국제경제기구 세계교류연합은 살 스칼라토 한국전 참전용사회장 등 20여 명에게 인류 평화훈장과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7월 11일 오전 미국 뉴욕주 서폭 카운티에서 열린 수여식에는 스티브 벨론 서폭 카운티장, 톰 로나인 베테랑 서비스 에이전시 국장, 살 스칼라토 한국전 참전용사 회장, 하세종 뉴욕주 미한국전 참전용사 총회 수석부회장 등 재향군인들과 서폭 카운티 관계자, 한인단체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Stood up freedom, values.
스티브 벨론 서폭 카운티장은 6.25 참전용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한국에서 여기까지 먼 길을 오신 이재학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우리는 회장님이 준비한 인류평화 훈장의 의미와 메시지에 대해 감사를 표한다고 답사했습니다.
We've got all branches represented And we are so grateful, Mr. Chairman, to have you here today and for taking the time and traveling the distance in order to convey this sense of gratitude to first and foremost our veterans of the Korean War and individuals who have supported veterans in our community. We are truly grateful for the message that you bring and the message represented by these medals. Thank you, sir.
리재학 회장은 인사말에서 한국의 평화는 6.25 참전용사들의 희생으로 이루어졌다고 말하고 이 영웅들의 업적과 활동을 후손들에게 길이 보존하기 위해 한국 정부나 지방정부 등과 협의해 한국 내 박물관 장소를 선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추진 경위를 잠깐 말씀드리면 미국 참전협회 쌀 총재님과 수석 부총재이신 하세종님께서 여러분의 한국전 참전 물품을 모아 박물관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에 따라 여러분이 보관하고 있는 기념품과 영상물, 사진 등을 수집하여 한국에 보내주시면 저희는 메타버스 안에서 여러분의 아바타로 1000년 동안 기념하며 활동하실 수 있도록 만드는 작업을 시작할 겁니다.
이 회장은 이를 위해 지속적인 훈장 수여식 행사, 메타버스 기념관 설립, 멀티미디어 메타버스 방송국 채널 오픈 등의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했습니다.